짧고도 먼 입맞춤. 박용희. 사진 한 장. 아순다 여인의 뭉개지고 굳어가는 손 위에 놓인다. 남수단 톤즈 마을 한센병 격리시설에 도착한 기자. 졸리 신부님을 아느냐고 묻는다. 기억을 더듬는 그녀의 눈꺼풀이 떨리고 보이지 않는 눈동자에 눈물이 고인다. 신부님을 생각하면 전 마르지 않는 눈물입니다. 검은 피부색 얼굴 위 먹먹한 먹물이 된 눈물, 얇게 구겨지는 검은 피부 속으로 스며든다. 딩카족 가슴속에도 지울 수 없는 눈물로 남은 신부님의 족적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묵은 검은 피부색과 선홍빛을 삭힌 눈물로 입술 밖으로 배어나오고 움집 바닥을 기어다니며 신부의 발에 입맞춤하는 아순다 여인의 무릎 꿇은 기도소리. 이 생과 저 생의 막막한 그 거리를 지나 사진 속 신부라도 만나고 싶은 마지막 인사를 건네려고 무릎을 꿇고 떠나는 입술은 짧고도 멀다.